박스에 뛰어! 의창군, 의창군! 간다! 됐다! 돌아! 아! 신아, 그냥 해결해!
빡세게 빡세게 우리 대회 나가야 돼.
아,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됐어. 키퍼 얘기 들어, 키퍼 말 들어. 아, 오대발이 good. 키퍼 얘기 잘 들어줘. 신아 뒤에. 왜? 인사! 아이, 서위 수비 좋아. 어예! 아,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선생님 먼저 뛰실래요?
Go, go, 섭, go, 좋아.
간다, 간다.
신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뺏으면 돼.
매종 에이스 아닙니까? 영찬이야, 매종 에이스. 영찬이야.
그때 좀 잘하긴 했죠, 리그 때.
아, 좋은데.
아이, good! 보조.
야! 와!
서, 괜찮아, 일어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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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렇지.
동영이 왔다, 동영이.
움직여줘! 종현이 형 오늘 보여주셔야죠.
경기력이 다 본다.
어이서 멋있어.
다 보는 경기력이야.
우리 분위기 올려, 분위기 올려! 어, 빨라, 빨라. 어예! 어예! 어, 멋있어.
에이, 에이.
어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신아 책임져! Good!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1.5 치즈 한 잔.
섭 해결!
아, 왼발 없나? 나 안 보였어. 니네 알아서.
코너킥, 코너킥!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어떡해.
아, 시간 그냥 좀 때려라.
왜?
왜?
영훈 맛있어!
2대0.
와꾸 개돌아가네.
아, 정수가 안 왔구나 여기.
아, 형 정수 그거
아, 수비 좋아!
라면 연기래.
경아 스파이크 잘했다.
경환아 이제 거기 있지 말고 넘어와. 아, 심이 좋아!
아, 진짜 못 먹었어.
아니야, 잘했어. 너 이제 우리 팀이야. 오이. 신아 올라가. 그렇지. 신아 자신있게 해봐. 자신있게 때리고.
야, 젊은 애들 잘하네. 정문호 왜 끼어있노?
용훈 형이 제일 젊어 보이는데.
녹강 여기 와이피 있노, 녹강.
석고.
김지훈이 조금 안 하는 것처럼 보니까.
아, 신이 다리 길어. 신아 때려. 아, 때리긴 하니까.
오늘 나왔다고?
아니.
아, 공차로 나갔다고?
네. 소리 보니까
공 안 찬다 했나?
정민이 공차 한번 보이면.
왜! 옥공짜! 왜? 야, 근데 그것보다 누가 넣어야 돼, 백종은. 니세 골 나야 된다, 똑같이.
아, 약해. 아, 방금 낮았으면 골인데. 아깝다.
여자친구 있잖아.
바꿔야죠 이제.
난 여자친구 없고 와이프는 있어. 여자친구 있잖아. 와이프한테 내가 물어볼게. 와이프한테 물어볼게.
왜 이래?
동.
좋다. 야, 1차. 아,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니 혼자, 니 혼자. 골대 팀.
일차 잘한다.
괜찮아. 꼭 계속 넣어.
혼자 해야 돼.
아, 나 오늘 정말 입고 왔다, 이거. 감독판에. 아, 좋은데.
나이스.
아, 잘한다.
오야, 다치겠다.
오. 와, 야, 역시 영찬 좋아.
와.
너는 최고야 임마.
영차 한 개.
영찬 나와 그냥. 정수 와 안 오노 또.
정수 형이 저 사진 올려서 안 오는 거 아이가? 이거.
여기찬이 몸 좋다.
그치, 계속 짧긴 하잖아, 사진.
그런 거 같은데? 아, 신이 good!
뭔 얘기 하셨어요?
풋살아.
풋살아요?
오야, 불안해. 아, 늦었다, 주는 거.
오, 좋은 시도.
야, 영찬이 가벼워! 영찬이 좋아! 덤비지 마요, 덤비지 마요. 벌써 어려워.
나는 모르겠는데.
대현아, 괜찮아, 잘했어!
다시 해, 혼자 해! 혼자 해! 드리블해! 혼자 해, 드리블해! 혼자 해, 드리블해!
선생님 형 보여줘.
야, 안 보여줘도 돼.
선생님 고추 개 크긴 해.
와, 씨. 불사키 뭐야?
돌아. 야, 영차 달라 해. 돌아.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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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꺼져, 밖으로. 아, 성현 좋아! 간다. 어이, 대현이 good! 야, 형 용기 혼자 나갔는데요?
이거 준비해야 되겠다.
네.
아, 아프다.
영차 오늘 왜 이렇게 잘해? 폼 좋은데? 신이 줘, 신이 줘, 신이 줘!
가라. 아, 됐어, 됐어. 천천히. 뒤에 가, 뒤에 가.
왼쪽. 도영 good.
Good, good!
와, 앉아, 앉아, 영차. 영차, 너밖에 없다, 몸으로 비빌 사람이.
가운데 났다, 가운데 났다. 돌아야 돼.
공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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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다. 우리 천천히 해. 어차피 정수 오면 많이 넣으면 돼.
몇 분 게임이에요? 20분?
오케이, 천천히 해. 우리 정수 오면 많이 넣으면 돼.
아직 미끄러워서. 와, 의창 뭐야 오늘? 도핑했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진짜 안 들어갔어.
아니, 앞머리를 올려.
와! 와이.
와, 저 원스텝에?
방금 뭐예요 저거? 뭐예요? 그 미토마 드리블 아니에요? 미토마 드리블?
아, 맞네.
그죠?
사람 우리 팀이랑 붙어야 돼요. 오케이.
형 버리고 올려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앞에 턱 네가 걸으면 잡혀다. 맞춰, 맞춰, 맞춰. 없으면 자리야, 자리 없으면
정훈아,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Good. 동현 좋아, 동현 좋아.
의찬, 정훈 둘 다 같이 들어가잖아. 한 명 나와줘.
성엽아, 그런 거 안 주워줘도 돼.
잡아, 잡아, 잡아. 다시 수비 형, 한국 수비 다시 가.
신아 와.
세밀한 플레이. 어이, 세밀해. 다시 수비, 다시 수비.
20분 끝낼까요?
야, 유일하게 선출 느낌.
지금 18분.
야, 정우.
2분 끝내자.
20분 끝낼게요. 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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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어.
대영군!
정우. 20분 끊을까?
상대 파워, 상대 파워. 상대 파워야.
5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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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
아이 수비 수비. 아이 수비 내려와서 쉬어. 와서 쉬어.
끝까지 가. 대회 때도 이랬으면 집에 가야겠다.
이 대 나가나. 내일 볼수 올래 우리.
네, 30초. 네.
공 나가면 끝. 와 진짜. 야 백이야 왜?